테슬리 어, 옵션 income 마지막 시간, 어, 제가 좀 어, 지난번에 이제 일, 이, 삼 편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쭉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제가 정리하는 시간, 그리고 이제 어, 테슬라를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 이 테슬리를 투자하면 어떤 어, 효과가 있는지, 예, 그런 부분도 말씀을 드리고, 어, 언제 투자하면 좋을지, 어, 뭐 마켓 타이밍 뭐 정확하게 뭐 이걸 맞춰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어, 대략적으로 어, 좋은 구간, 아, 투자하기 좋은 구간, 아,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뭐 테슬리 얘기하다가 지금 뭐 사 편까지 찍고 있는데요. 어, 이 일드맥스라는 이제 운용사에서 하는 이 그 옵션 income 이티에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 제일 먼저 출시한 게 이제 오에이알케이, 아, 이게 이제 어, 아크 운용사의 아크 K 이티에프를 기초로 해서 만든 어, 그 옵션 income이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 요거 두 개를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왜 요 두 개를 만들었을까요? 예, 앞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힌트를 아실 수도 있는데, 예, 음, 변동성이 크니까, 아, 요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 변동성이 크면 옵션 income이 크고 또 뭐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옵션의 유동성도 좋고, 예, 그렇다 보니까 요 두 개 이티에프로 어, 시작을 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이제 애플이나 엔비디아, 아, 이런 형태로 다양한 어, 기초자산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옵션 income 이티에프를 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배당 수익률이 나오죠. 예, 테슬리 사십칠 퍼센트, 어, 오에이알케이 삼십 퍼센트, 애플 십사 퍼센트, 뭐 엔비디아가 지금 더 높게 나오네요. 오십 점 팔 퍼센트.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그 연환산 배당 수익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한 달에 뭐 사 점 구 퍼센트, 어, 굉장히 높은 일드를 지금, 어, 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먼저 그러면 이제, 음, 이런 테슬리, 어, 지금은 배당 수익률이 좋은데 그러면 언제 배당 수익률이 안 좋아질까요? 예. 항상 이렇게 되면 너무 좋겠죠. 근데, 어, 세상에 이제 영원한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어, 이 편에선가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 지금 옵션의 가격이 비싸다, 아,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좋다라는 거는, 음, 이거는 이제 implied vol, 내재 변동성. 뭐 우리가 이제 변동성 하면 이제 아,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역사적 변동성, 내재 변동성인데, 요 두 개는 제가 나중에 심화 과정에서 따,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이, 이걸 이, 이해하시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무튼 그 저희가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야후 파이낸스에 있는 내용, 야후 파이낸스 가시면은 이 테슬라 치고 여기 옵션 탭을 누르시면은 여기 제일 오른쪽에 이제 implied vol 있잖아요. 예.
아, 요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한 사십삼 정도 되죠. 예. 근데 이 사십삼이라는 숫자가 어, 최근에 테슬라의 주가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니까 이 정도를 유지하는 거지, 변동성이 없이 테슬라 주가가 다른 뭐 주식처럼 적게 움직인다. 그럼 이게 당연히 떨어집니다. 예. 이 implied vol의 숫자가 떨어지면은 배당 가능한 프리미엄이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지금 보여지는 사 점 구 퍼센트 이게 영원하지 않다. 요 이제 implied vol 숫자가 떨어지면 당연히 우리가 배당 받을 수 있는 수익률도 당연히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이 투자하기 나쁘지 않다. 뭐 저는 그냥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어, 지금 이 implied vol이 높기 때문에 이 많은 높은 프리미엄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 결론만 내서 얘기를 <laughs> 해달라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내 implied vol이 되고요. 어, 제가 정리한 거 보시면은, 음, 에스피와이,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지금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아, implied vol, 어, 변동성이기 때문에 아, 요 수치에서는, 어, 괜찮은 좋은 프리미엄을 얻을 수 있는 지금 상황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테슬라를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잖아요. 미국 주식 중에. 그래서, 어, 테슬라가 이제 화성 갈 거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뭐 많이 왔기 때문에 시간이 뭐 다시 전고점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뭐 이런 분들도 있으시겠죠. 근데, 어, 제가 테슬라 주가를 한번 봤어요. 음, 뭐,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셨겠죠. 예, 그래서 이 오 년 차트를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아, 테슬라는 요렇게 급락이 나오고 나서, 어, 급반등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아, 급락까지는 아닌데 이제 조정받고 이제 급등을 하고, 올해 초죠. 어, 올해 초에도 굉장히 안 좋았죠. 올해 초에 뭐 백 불 뭐 깨진다 뭐 이러면 이러고 있었는데, 올해도 이제, 어, 백 불 초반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이백 뭐 불, 이백칠십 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급락할 때가 사실 뭐 테슬라든 테슬리든 안 좋습니다. 예. 근데 급락하고 나서 급등할 때 요런 구간에서는 사실 테슬리를 들고 있으면 이 covered call의 특성상 상방 캡이 있기 때문에 수익을 많이 못 내는 거죠, 테슬리는. 예. 그래서, 어, 테슬라를 장기적으로 좋게 보시는 분, 화성 갈 거라고 보시는 분들은, 어, 테슬리 투자하셔도 좋은데, 어, 급락하고 나서는, 어, 테슬리를 줄이시는 게 좋다. 예. 왜냐면 과거의 주가 패턴을 보면은, 어, 급락 뒤에 이제 급반등이 왔기 때문에 요때 이제 테슬리의 주가는 당연히, 어, 테슬라에 비해서 음, 열등할 수밖에 없다. 뭐 이게 이제 맞는 얘기죠. 예. 그래서 어, 과거에 이제 차트 패턴으로 놓고 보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테슬리가 인컴형 자산으로 지금 굉장히 높은 배당 수익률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건 좋은데, 우리가 급락하고 나서 테슬리를 살 거냐 테슬라를 살 거냐, 요 두 개를 놓고 봤을 때는 급락하고 나서는 어, 과거 주가 패턴상으로는 테슬라가 나왔다. 어, 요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이제 테슬라 주주, 주주분들이 예, 테슬리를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음, 이 옵션 인컴이라는 게 사실은 어, 이 지금 어, 테슬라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없죠. 예, 성장주들은 원래 배당을 안 주는 게 정상이죠. <laughs> 예, 계속 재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 테슬라, 테슬리는 고배당을 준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테슬라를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테슬라를 좋게 보는데 내가 월 수입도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테슬라를 삼과 동시에 테슬리를 좀 가지고 계시면, 아, 이게 이제 상쇄 효과가 있는 거죠. 그죠? 테슬라가 급등하면 오르는 대로 좋고, 테슬라가 빠지면 이 테슬리에서 발생하는 옵션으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배당을 받아가면서 어 이제 용돈 쓰듯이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상쇄 효과가 있기 때문에 테슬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테슬리를 가지고 계시면 어 좋은 부분이 있다. 특히 세금 부분에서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양도소득세는 양도하는 시점에 이십이 퍼센트를 떼, 떼잖아요. 근데 배당소득세는 매월 우리가 배당 받을 때마다 원천징수로 십오 퍼센트를 떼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양도소득세가 너무 커지면 우리가 나중에 양도할 때 세금을 엄청 내야 되는데, 우리가 테슬리를 같이 갖고 있음으로 해서 어, 배당을 많이 받으면서 그거를 어느 정도 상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테슬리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양도소득은 거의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얘는 기본적으로 음, 옵션에서 나오는 어, 배당 수익을 계속 주다 보니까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월 달부터 테슬라 주가는 올랐는데 테슬리 주가는 빠지잖아요. 그죠? 그 대신 배당 수익을 계속 높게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얘랑 얘를 나중에 양도 시점에 동시에 팔아버리면은 얘는 손실이 나는 부분, 그리고 테슬라가 양도 수익이 나는 부분을 우리가 과세할 때는 양도소득은 일 년마다 합산해서 과세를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테슬리가 오히려 손해보고 테슬라가 수익이 많이 나는 게 서로 상쇄가 되는 게 어, 과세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거죠. 예, 얘의 손실분을 테슬라의 손익, 손, 어, 이익 부분에서 이제 빼버리면 되니까 그 네트 순 수익만 가지고 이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 세, 우리나라 세법이 그렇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계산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 또 하나는 이 배당 수익률, 이 사십구 퍼센트는 배당 수익률이, 어, 이 일정하지 않아요. 예, 왜 일정하지 않을까? 첫 번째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재 변동성, 변동성 수치가 떨어져서 콜옵션 매수자가, 어, 열심히 안 사면, 어, 이 수치가 떨어져서 옵션 인컴 자체가 implied vol, 변동성이 떨어져서 줄어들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주가가 예를 들어서 많이 빠졌어요. 예, 테슬라가 확 빠졌는데 예를 들어서 이백 불에서 백 불로 빠졌는데, 어, 이백 불일 때, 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오 퍼센트를 줬다고 치면 이백 불일 때 십 불을 줬죠. 백 불일 때 여기서 이 covered call을 치면 백 불 기준에서 오 퍼센트입니다. 그죠? 그러면 백 불에서 오 퍼센트면 오 퍼, 오 불을 주는 거죠. 그래서 배당금 자체가 주가가 높을 때는 많이 줬다가 주가가 떨어지면 배당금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반토막이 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동산 리츠 같은 경우는, 어, 백 불짜리 리츠가 오십 불로 떨어졌다고 한들 임대 수익이 갑자기 반토막이 날 수는 없잖아요. 예, 임대 수익이라는 건 임대 계약은 뭐 일 년, 이 년 이렇게 하는 건데 갑자기 임대 수익이 확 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배당금 자체는 크게 변동이 없어요, 리츠는. 근데 이 옵션 인컴 상품은 기본적으로, 어, 지금 그 주가 레벨에서 이 프리미엄을 먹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레벨이 떨어지면 배당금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 그리고, 어, 지금 이 가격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계속 그 배당을 주니까. 그래서 배당금 자체는, 어, 줄어드는 게 오히려 정상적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배당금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까? 이거를 테슬리를 더 살까? 아니면 테슬라를 더 살까? 아니면 뭐 다른 뭐 상품들을 살까? 이런 걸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맞고, 결국은 이 배당금을 뭐, 뭐 당장 이제 생활에 필요하신 분들은 뭐 뽑아서 쓰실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배당금에 대한, 어, 전략을 잘 짜셔서, 어, 요거를 좀 잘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절세 부분 관점에서, 어, 테슬라를 좋게 보시는 분도 테슬리를 같이 들고 가셨을 때 그런, 어, 효과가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 강의가 이제 본의 아니게 좀 어려웠다 이렇게 <laughs> 느끼시는 분도 많은데요. 앞으로 제가 옵션 인컴 상품을 뭐 테슬리뿐만 아니라 계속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계속 구독, 어, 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